열감뿐만 아니라 그녀를 괴롭히는 건 또 있습니다. 바로 안면 홍조. 갱년기 탈모로 인해 휑하게 비어버린 머리카락. 혈압이 높아진 건 물론 당뇨병 전단계 진단까지 받은 서미경 씨.
제가 사, 오 년 전부터 완경이 되면서 갱년기 증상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.
여성 호르몬은 뚝 떨어져 있고 전형적인 갱년기 상태가 맞는 것 같습니다.
예, 그래요. 예.
사십 대 이후 급격하게 감소하는 이 여성 호르몬을 방치하게 되면 작게는 안면 홍조와 만성 피로 그리고 근감소증을 시작하게 되지만 심해지게 되면 고혈압, 당뇨는 물론 각종 여성암 위험에도 노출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각종 전신 질환을 대비하고 예방하기 위해서는 갱년기 여성 호르몬 관리가 중요합니다.
그렇다면 체내 에스트로겐 활성도를 최대한 끌어올릴 방법은 무엇일까? 식사 후 챙겨 먹는 게 있다는데요.
와이티온이에요. 이걸 먹으니까 소화도 좀 잘 되는 것 같고 살도 좀 빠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열감이나 홍조도 좀 덜해졌어요.
이 주 전과 동일하게 체성분과 혈액검사를 기본으로 갱년기 자가 진단도 실시했습니다. 과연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? 이 킬로그램 체중 감량과 함께 체지방량도 감소하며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도전 후 확실히 좋아진 모습인데요.